드디어 대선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P2E 게임의 국내 합법화 결과는 사실상 불가능입니다. 2025년 5월 28일 더불어민주당 게임특별위원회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아주 명확하게 말했죠. 우리는 국내 P2E 게임 서비스를 반대합니다. 선거 전까진 분명 긍정적인 신호들이 있었기에 많은 분들이 기대했을 겁니다. 하지만 선거 직전 입장이 급변했고 이제는 그것이 공식적인 정부 입장이 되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도박성입니다. P2E 게임은 현실 화폐와 연결된 구조이기 때문에 청소년 보호, 게임 윤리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정부는 게임이 돈이 되면 도박이 된다 라고 보고 있는 셈입니다. 지금도 파이 네트워크, NXPC 등 다양한 블록체인 기반 게임 토큰들은 OKX, MEXC 같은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걸 활용한 게임은 국내에서 서비스조차 불가능합니다. 법적으로 게임 내 자산을 화폐로 교환하는 구조 자체가 현행 게임물관리법에 저촉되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실망스러운 건 선거 전까진 찬성처럼 보이던 분위기가 당선 후엔 정반대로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업계는 말합니다. 법적 기준도 없고 명확한 방향성도 없이 그냥 막는 건 정책이 아니라 억제다. 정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게임을 통한 도박은 막아야 한다. 블록체인은 인정하지만 보상형 게임은 규제 대상이다. 한마디로 기술은 인정하되 그 기술을 통해 수익이 나면 안 된다. 설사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는 게임성에 포커스를 맞춘 것이 아니라 수익의 가능성에 포커스를 맞춘 것이니까요. 지금으로선 현물 상장과 글로벌 유통이 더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국내 규제는 단기간에 완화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가 바라는 건 단 하나죠. 금지가 아니라 명확하고 합리적인 기준. 그게 없다면 이 산업은 계속해서 불신 속에서 발목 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은 바뀌었고 정부의 입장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아무것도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코인도 부정적인 시선에서 서서히 변화하고 있는 지금 P2E도 서서히 변화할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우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마트머니의 중심 돈 버는 나무였습니다.